안녕하세요. 광주여자대학교 홍보대사 안은결입니다. 오늘은 수험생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실 미용과학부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광주여자대학교 미용과학부에서 헤어 전공 교육을 하고 있는 송진아 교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화장품 과학 전공도 합쳐져서 학부로 개편이 되었는데 학부 소개와 함께 장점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저희 미용과학부는 1999년도에 전국 최초로 4년제 대학의 미용과학과로 신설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로 지금 벌써 2021년도니까 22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 교육대학원이나 또 일반대학원, 석박사 과정도 개설이 되고, 그리고 또 학점은행제에 그런 개설이 되면서 미용 공부, 미용에 대한 학습을 하기 위해서 최적화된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구축이 되어 왔는데요. 2021학년도부터 미용과학과가 미용과학부로 학제 변경이 되면서 미용에 관련된 전반적인 공부와 함께 화장품에 대한 공부도 같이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학부로 변화되면서 저희 그 미용과학부에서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더 많이 발생하게 되었는데요. 무엇보다 학생 여러분들께서 미용에 해당하는 헤어 미용, 피부 미용, 그리고 메이크업, 네일 전공뿐만이 아니라 화장품에 대한 공부까지, 그래서 네 가지의 세부 전공을 모두 다 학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장 큰 장점이 생기게 됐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진로의 폭도 굉장히 넓어지고, 그리고 다양한 전공, 그리고 특히 다전공을 통해서 두 개의 학위, 미용 학사와 이학사 학위를 모두 다 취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학부 안에 4개의 전공이 있다고 들었는데 4년 안에 4개의 전공을 모두 이수할 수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 미용과학부에는 헤어 미용 전공, 그리고 피부 미용 전공, 그리고 메이크업 네일 전공, 화장품 전공까지 총 4가지의 세부 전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4가지의 세부 전공 안에서 하나의 전공을 선택해서 심화 학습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두 가지 이상의 전공을 선택하는 복수 전공이나 융합 전공, 연계 전공, 그 다전공을 통해서 4가지 전공을 모두 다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교직 이수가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경쟁률은 치열한지 교직 이수의 팁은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네, 저희 미용과학부는 2000년도에 중등 정교사 미용교직 과정을 승인받은 이후에요. 지금까지도 중등교사 배출 1위를 놓치지 않고 있는데요. 현재 미용 특성화 고등학교 혹은 미용학교, 미용학원 같은 곳에서 미용 교육을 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저희 대학 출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인지 저희 미용과학부를 지원하시는 많은 여러분들이 교직 이수를 희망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교직 이수를 하기 위한 팁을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은 그 미용 교사가 되기 위한, 그리고 조금 더 교육에 대한 관심과 책임감 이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1학년 때 미용에 대한 전반적인 학습을 하면서 성적 관리를 좀 잘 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전체 학생 수 대비 약 10% 정도만 교직 이수 대상자로 선발이 되기 때문에 1학년 때 성적 관리를 잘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이후에는 면접도 실시하고 인적성 검사도 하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교직 이수 대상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수님께서는 면접 때 무엇을 가장 중점적으로 평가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원서를 접수한 이후에는 면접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과거를 돌이켜 봤을 때 저도 면접 응시자였을 때는 도대체 이 면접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은 면접관이 되어서 이제 면접을 하고 있는 친구들을 바라봤을 때 그 면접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면접 응시자의 눈빛이라든지 면접을 하고 있는 태도라든지 그리고 얼마나 긍정적으로 답변을 하느냐 이런 것들에서 그 사람의 어떤 열정 같은 것들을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웃는 얼굴 그리고 또 자신감 있는 태도와 그리고 긍정적인 답변 같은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열정과 의지를 충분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면접이라는 형식에 얽매이다 보면 다소 딱딱하고 무겁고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서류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나만의 어떤 개성적인 모습들 그리고 나를 표현할 수 있는 하나의 도구로 생각하신다면 조금 더 편안하게 면접을 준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수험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번 해주세요.
네, 입시를 앞두고 있는 분들, 특히나 이제 미용을 좋아하고 또 관심 있게 생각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미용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또 열정이 넘치는 분들, 그리고 또 미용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공부하고 싶고, 그리고 앞으로 미용 전문가로 그리고 화장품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해서 누구와 함께 걸어갈 것이냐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전국에 있는 수많은 대학들 중에서 저희 광주여자대학교 미용과학부 꼭 한번 떠올려 주시고요. 내년에 저희 대학 캠퍼스에서 꼭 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미용과학부 교수님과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미용 화장품에 관심 있는 수험생 여러분, 내년에 광주여자대학교 캠퍼스에서 만나요.
만나요.